한잠 자고 자전거를 빌려 나왔습니다. 자전거. 시장 근처 볶음밥 먹으러 들어왔어요. 에이, 너무 대관광지다 보니까 비싸네. 조금 가격이 조금 있다. 한 1, 2천원 더 비쌉니다, 딴 데보다.
Cẩn thận nhìn để ý xe cộ nhá. Nhìn trước nhìn sau đi đã.
좀 허접하게 나온다. 뭐지? 원래 이래?
Đã ngồi nghỉ vậy ăn uống nước ăn uống.
맛은 그냥 치킨 맛. 존나 맛없다. 카페에 들어왔는데 뭐 아기자기한 걸 많이 파네. <laughs> 우연찮게 들어온 카페가 좋네. 빡빡빡빡빡빡빡빡빡빡. 치킨. 땀에 또 쩔어가고 있습니다. 덥네. 아, 자전거 한 20분 탔다고. 확실히 관광지라서 물가가 비싸. 전부 다 한 2배 가격이야, 이 안에서는. 커피도 저 나가서 사 먹으면은 2만 동, 2.5만 동 뭐 이 정도면은 되는데 여기 5.5만 동. 비싸 비싸. 2배야 2배다. 진짜 여기서 한 1km만 딱 빠져나가도 가격이 확 떨어지는데. 카페에서 좀 쉬다가 나왔습니다. 야, 시장에 파는 거 뭐 흥정만 잘하면 좋은 거 많습니다. 엮어 만든 가방 같은 거 엄청 싸고, 여기 가죽이 유명해요. 가죽이. 가죽 가방 많이 사러 오고 저런 가방 많이 팔아요. 옛날에 왔을 때 동생 하나 사다 줬었는데 아직은 낮이라서 그래요. 그냥 그런데 밤 되면 진짜 이쁩니다, 여기가.
이분은 누구지? 아, 사람 많다. 이야, 올드타운 초입에 강가 한국인이 점령해버린 곳. 이야, 좋다. 밤 되면 더 이뻐집니다, 여기.
마사지 안녕.
<laughs> No, sorry.
30분 5,000원. 에어컨 망망.
에어컨 빵빵. 에어컨 빵빵이래. 호이안. 호이안. 베트남 물색깔은 원래 좀 더러워. 야, 사람 봐, 사람. 사람 많다. 호이안 야시장은 4시 반부터 엽니다. 몇 시야? 이제 4시 반이 됐다. 이런 가방들. 라탄 가방? 이런 거 많이 사더라고. 이쁘긴 해. 고양이, 고양이, 고양이. 야시장은 딱 살 게 정해져 있어, 거의. 근데 반 쓸데없다. 한 바퀴 쭉 돌아보면 구매 욕구를 자극시키는 건 거의 없다. 봐, 저런 부엉이 누가 사? 살 사람 있나? 저 배 타고 어디 가는 거지? 물색은 역시 안 좋아. 에이, 지지, 지지. 투어하는 분들한테 물어봤는데 한 바퀴 도는 것도 있고 저쪽 편에서 뭐 반대편에서 건너오는 것도 있고 수상택시 같은 개념인가? 패키지 투어에 포함되어 있는 것 같아요. 랍스타도 있네.
롭스터 맛있겠다. 저 초입부터 끝까지 파는 건 다 비슷비슷합니다. 조금만 돌아다니고 흥정만 하면 하고 몇 군데 들러서 흥정하고 사면 될 것 같아요. 뭐 살 거는 라탄 가방 정도? 뭐 특별하게 많이 뭐 살 건 없다. 장기 여행자가 아니라도 와서 보면은 없을까요? 특히 남자는 뭐 사고 싶은 생각이 별로 안 들겠다. 짝퉁 뭐 사는 거 아닌 이상. 다 파는 게 비슷해. 한국인들 진짜 많다. 한국 사람 많아요. 땀이 많이 나니까 마셔도 화장실을 별로 안 가고 싶네. 아, 평화롭다. 근데 저길 보면 사람들이 바글바글합니다. 이렇게 조금만 떨어져 있어도 평화로운 거예요. 맞은편에 고택들도 참 이쁘고 그림이다, 그림이야. 호이안은 낮에도 괜찮지만 밤에도 훨씬 더 이쁩니다. 해가 져가고 있습니다. 이쁘다. 평화롭고.
밤이 된 호이안. 밤이 된 호이안은 무척이나 아름답습니다. 해가 열일하고 어둠이 내려앉으면 엄청 이뻐집니다. 한 몇 배로 이뻐지는 것 같아요. 더러운 강물도 강물조차 이쁘게 보여. 밤 되면. 이거 봐. 예. 낮에 돌아다닌 호이안하고 또 다르지. 이 다리가 사진 스팟이라서 사람이 어마어마하게 많네. 전부 다 사진 찍고 있어. 이야, 이쁘긴 하다. 사람 너무 많아. 혼란하다, 혼란해.
이야, 사람 진짜 많다. 반은 한국 사람이야. 다 한국 사람이야, 무슨. <laughs> 아, 이뻐. 호이안은 두 번, 세 번 와도 이쁠 것 같아요. 보통 오면은 <clears throat> 다낭 호이안 엮어서 3박 5일 오는데, 보통 호이안을 1박도 안 하고 그냥 투어로 한 오후에 왔다가 밤에 가는 거, 그런 식으로 가더라고요. 근데 한 1, 2박 해도 될 것 같아. 분위기가 너무 좋아. 다음에 또 오고 싶을 정도로 좋습니다. 야경이 다 한다, 진짜. 너무 이쁘다, 여기. 이야. 저런 식으로 소원초도 띄우고요. 이쁜 거 봐. 걸을만 납니다. 야시장 반대편으로 오니까 현지 가격이 적용된 가격이네. 그나마 좀 싼 느낌? 관광지 치고. 쌀국수 35,000동이면은 뭐, 평범한 거지. 이게 맞는 거지. 이쪽이 가격이 착하네. 이쪽에 또 야시장처럼 팔고 있네. 귀요미다, 귀요미. 안녕. 귀여운 거 봐. 안녕. 윤스키친. 한식집인가? 이야, 배다, 배. 배다. 이쪽 길로 가면 이제 베트남 돈 2만원짜리에, 2만 동짜리에 있는 다리가 나옵니다. 베트남에서 가장 오래된 다리입니다.
갤러리 여긴데 이 다리입니다. 가장 오래됐다는 다리. 사당도 있어. 원숭이다.
Ba, xuống bèo ba.
이 다리인데 지금은 공사 중이래요. 아쉽네. 물이 높게 차 있어서 웨딩 촬영하시는 분들도 있었어요. 여기가 이뻤는데 공사 중이니까 아쉬울 따름. 진짜 호이안은 두 번, 세 번 와도 좋을 것 같아요. 뭔가 많은 걸 했는데 일찍 들어가 쉬어야지. 들어간 길에 반미나 하나 사갖고 먹고 자야지. 오늘은 여기까지. <clears throat> 그만, 바이.